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좋은 결과를 한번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5월이 가고 6월 이제 2일날 시작됐습니다.
이놈의 벌레 때문에 전쟁 사건입니다. 6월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이거 저번 때 한번 올린 거 있지요. 이 바구니를 왜 덮어놨냐.
벌레 때문에 돌아버린 사건.
이놈의 벌레가 하도 나를 괴롭혀가지고 내가 뚜껑이 열렸다는 거지, 뚜껑이. 그래서 내가 생각도 못해.
냄비 뚜껑이냐 소뚜껑이냐.
약은 치기 싫고 작물은 길러서 보고 싶고, 작물이 크면 심어서 기르면 힐링이 되니까. 이 일본 사이에서 참 답답하긴 답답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제가 맨손으로 올라왔다는 것이 나도 참 기특하고 신기해. 제 얘기를 들으면 아마 우리 저 나이 드신 형님이나 누님들은 눈물이 날 거야 아마.
한국 돈 150만 원만 가지고
그런 아픈 사연들, 굳세게 살아온 일들들, 기타 등등, 막 억울하게 살아온 일들, 기타 등등 그런 얘기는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쩌 할 건지 안 할 건지 막 그건 이제 앞으로 된 이야기고.
그래봐야 일본 라면 50그릇 값밖에 안 되지. 11만 원이면 일본 돈. 자, 그걸 가지고 여기까지.
좌우지간 이 작물을 소개해. 어허이, 작물.
뚜껑 열어보자.
씨를 심어가지고 싹을 틔워서 심어놓으면은 며칠 있으면은 싹 다 갉아먹고 갉아먹고
개미도 갉아먹고
방법이 없더라고. 약을 뿌리자니 약은 싫고, 간단히 뿌리면 되는데 싫고 죽어도. 그래서 생각도 못해.
니네들은 이제 죽었다.
그때 알다시피 뜨거운 물을 펄펄 끓여가지고 막 이 땅에다가 막 퍼 부었잖아.
뜨거운 물로 삶았지, 삶았어.
보이죠? 그때 보셨지? 그래갖고 내가 이제 여기다 이제 하루 지나서 이제 뭐 뜨거운 물을 엄청 퍼 부었어 여기다가. 왜 벌레 죽고 풀 죽고 다 죽으라고. 뚜껑 열렸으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 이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심어가지고
그걸 날라오는 게 문제네 이제.
그러면 밑에는 해결됐겠다 생각하고 위에가 문제야. 이 위에는 뭐가 문제냐면 이 풍뎅이가 어디 벌레하고 이 나비 이게 문제더라고. 그래서 이게 덮어놨더니 나비가 이제 들어가지도 못하고 풍뎅이도 못 들어가지. 그랬더니 한번 봐 형님들. 얘는 호박인데 싹을 띄워서 여기다 심었어. 봤지? 예.
얘는 자연적으로 큰 거야. 이게 호박이야 대박이야? 아, 대박이야 대박. 이건 자연적으로 큰 겁니다 이거는. 근데
근데 일본 참외. 짠, 나도 좀 신기하다. 오메, 이렇게 이쁘게 컸어. 여기다 뜨거운 물로 퍼부은 자리인데 벌레 하나도 안 먹고 개미 새끼고 뭐고 다 죽었어. 네.
동해물과 일본 땅에 벌레 잡기.
또 이쪽 요건 호박.
아이고, 동해물과 백두산이.
호박인데 짠. 오메. 이거 보세요. 사랑하는 누님 형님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내가 보호해서 호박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얘는 거름만 줬던 거야. 비료도 안 했어.
Oh my God.
깨끗하게 컸네. 벌레 하나 없이 풀도 없고.
뜨거운 물 분 효과가 있긴 있구나.
이거 봐. 그죠?
좋다.
이거 봐.
이쁘다. 잘 컸다.
이거는 아미를 만들어놔서 이 개새끼들이, 이놈의 벌레 새끼들이 이 아미를. 이거는 좀 있으면 다 없어질 것 같아. 다 뜯어먹고 아주 파티를 해, 파티를. 어?
또 열받네. 또 열받아. 그나마 바구니 안 덮어놨으면 이것도 끝났어. 없어졌어.
이것도 참외인데 이거 봐. 이거 그냥 덮어둔 거걸랑 얘는.
형님들 또 열 안 받게 생겼어. 또 올라오네. 또 올라와.
다 아미를 만들어놨어. 이거는 한국 참외다. 이것도 죽을 것 같은데 이제 살았네. 이야, 신기하네, 신기해. 귀엽다. 수박. 얘도 다 뜯어먹더만 이제 살아났네.
야, 우리나라 만세 만세.
내가 뚜껑을 열리면은 안 물러나지. 내가 맨손으로 일본에 와서 35년을 맨손으로 저거를 만들어낼 정도면은, 살 정도면
일본 라면 50그릇 먹을 돈밖에 안 돼서 가지고 와가지고, 어?
말 다 했지. 근데 내가 이거 물러나겠어. 야, 이거 보십시오.
이놈의 벌레 새끼들 말이야. 니네들 다 죽었어 이제.
땅에다가 펄펄 뜨거운 물로 서너 바가지를 갖다 집어넣고 불리고 삶아서 심어놓은 호박이 이렇게 나왔다. 그래, 위에는 일단 바구니로 씌워놨다. 그러니 벌레가 못 앉지.
생시오의 결과입니다.
아, 이거 한국 참외.
간센보살 아멘.
야, 호박을 너무 많이 심고 참외를 너무 많이 심고 수박을 너무 많이 심었어.
마르고 닳도록.
그럼 이걸 누가 먹어? 어? 뭐 보링공 놀이 하게 생겼네. 보링공. 이따가 덮어야지. 이제 햇빛 좀 보고.
사랑하는 누님들 오세요. 수박 먹으러.
이 작물들을 이렇게
이거 혼자 다 못 먹겠습니다.
심심해서 이렇게 올렸어요.
이거 뚜껑 여는 순간에 몽둥이 들고 지켜야 돼. 의자 놓고.
수박도 뭐 땅콩, 수박, 고구마, 감자 뭐 이거 다 식당에서 쓰는 거지.
어?
우리 식당에서. 식당에서.
앞으로 15일 했으면 여기 장글 되겠네. 장글 되겠어. 아이고.
이러니 뭐 이건 이제 소금물을 가끔씩 지금 이 여름무인데 이렇게 늦게, 이것도 늦게 뿌렸지. 4월 달에 뿌렸지. 얘네들. 얘는 4월 거의 한 15일, 20일경에 이렇게 빨리 자라버리네. 아, 역시 소금물 주니까 막 미치게 커버려 성장을.
3월 달에 여름을 뿌리면은 막 팔뚝만 했는데.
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많이 컸죠? 고구마 순 이거 특별히 고구마 순 이거 비싸게 주고 사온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주고 사온 건데 이거 한 개에 뭐 한국 돈으로 4,000원 정도 줬다나.
고구마 순이라고 가늘가늘 했는데
손가락 같은데. 그리고 뭐 이 무슨 뭐 고구마 순이 손가락만 한 것들만 사왔는데 이게 많이 컸지요? 예. 야, 많이 컸어.
진짜 일본 고구마 순 보면은 기차요. 손가락만 해, 손가락만 해.
소금만 준 거고. 이건 병이 왔나 오그라지는 거 보니까 이놈의 나비가 문제야. 이놈의 나비가 귀여운데. 야, 많이 컸네. 이건 소금 안 준 거, 거름만 주고 비료도 안 준 거. 저건 소금물 가끔 소금 준 거. 엄청 커버리네. 소금 준 거. 이것도 소금용을 소금물 주고.
유튜브 보니까 뭐 어떤 박사는 뭐 소금을 주면은 안 된다고더만 잘만 크네.
안 해요.
좀 알고 좀 뭐라 그래라. 알고 좀 유튜브 해라 좀.
이것도 가스 때문에 다 죽고 벌레가 다 씹어 놀리더만.
아이고.
이것도 메론인데 벌레가 다 아미를 아작을 만들어놨어. 아작.
이게 뜯어먹고 저리 뜯어먹고 뼈다가만 앙상하게 남고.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야, 진짜 이 자연농법.
그래 이러면 벌레 새끼들.
근데 다른 것들은 괜찮, 하초들은 괜찮은데 작물만 심어놓으면 아작을 내고 씨발 파티를 해.
이놈의 작물 벌레 때문에 그냥 스트레스 쌓여서 죽겠어 내가.
이야,
아, 정말로 정말 이놈의 새끼들.
이 오이가, 이 오이를 하나 나무를 심고 이 오이를 나무 하나에서 오이를 몇 개를 수확을 하냐 하면 보통 200개에서 300개를
일본 사람들은요 기가 막힌 방법.
수확을 하고 있답니다. 이놈, 요놈, 요놈, 요놈 가지고.
이 한 그루 가지고요.
그 공법이 어떤 거냐, 아시다시피 카토 이 가지치기인데 지금 알고 있는 그 가지 카토 방법은 아니에요. 보니까 절대 아니더라고. 그거는 그냥 보통이고 그래 가지고는 안 되고 이 작은 텃밭에서 이 나무 하나에 200개에서 300개인데 200개만 잡아도 10그루면은 아니 5그루면은 2, 50, 1000개야. 1000개. 이 오이 5그루면. 그러면 작은 공간에서도 오이 1000개를 딸 수 있다는 거지. 1000개를. 예.
50그루면 25,000개입니다.
걔네들이 카토 방법이 틀리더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카토 방법, 뭐 어미순 자르고 뭐 어쩌 뭐 새끼순, 그거는 기본이야. 그건 아니더라고. 그래가지고는 작은 공간에서 200개에서 300개를 못 따. 공간이 부족하고 더 많이 심어야지만 돼. 그러니까 이 작은 공간에서는 한 평에 이 오이를 2개 심어서 600개를 딴다는 거야. 최고 많이 딸 때는. 그게 공법이야. 그 작은 공간에서 키도 한 2m 정도밖에 안 돼. 보통 키 봐야 2m 50, 3m 정도밖에 안 돼. 사다리 놓고 오이를 따면은 안 돼. 인건비가 발생이 되니까. 사람 손이 갈 정도가 2m 한 10이나 20 정도. 거기까지만 길러 가지고 카토 방법이 틀리더라고.
오이를 주워내는 거죠.
아, 그래서 저도 야, 이게 그렇구나 또 배웠지요. 이게 그거를 나중에 얘네들 크면은
작은 공간에서 무조건 많이 생산한다. 이거 키포인트야.
카토 방법. 얘네들이 이제 크면은 그 이제 이 오이 그 뭐 어미순 자르고 아들순 키운다? 그건 그래가지고 200개 못 따. 그리고 공간이 너무 크게 차지해서 안 돼. 작은 공간에서 오이 두 개 가지고 400개에서 600개를 딸 수 있다. 그 카토 방법을 내가 나중에 좀 크면은 이제 올려드릴게. 그러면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좋잖아요. 작은 공간에 수확량 많이 많이 내고 자리 크게 차지하지 않고 평수도 많이 준비 안 해도 충분히 해결될 수 있다는 거지. 5개면 1000개야, 1000개. 10개면 2000개야. 엄청난 수확 방법이지. 얘들 다 소금물 준 것들이에요.
누님들 꼭 원하신다면은 오이농사 하시는데 작은 공간에서 하신다면 저 한번 링크 하세요. 제가 한번 가겠습니다.
이 결과입니다. 일단
형님 동생님들 의향이 있으시면은 한번 초청 오십시오. 제가 한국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이 공법을 한번 선사하겠습니다.
이제 크면은 제가 이제 카토 방법, 일본의 전문가들이 이 카토 방법, 잘라내는 방법, 순을 어떻게 잘라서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를
와, 저도 놀랐어요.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형님들, 누님들, 동생님들, 수박을 잘라가지고 내가 순을 심어놨는데 그 결과가 어떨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막 좋은 또 아이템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모종값을 줄여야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 이놈은 텃밭 하는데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맞죠? 이놈은 벌레 때문에 날마다 스트레스네. 날마다 이 밭에 오지 말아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이, 나 참말로. 자, 그러면은 이 수박을, 이 오야순을 잘라 가지고 이제 이 땅에다가 이제 심어 놨는데 과연 뿌리가 날지 안 날지, 이게 또 좋은 아이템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결과를 한번 또 같이 한번 형님들 누님들하고 동생님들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수박을 오야를 잘라 가지고 이걸 심어 놨어요.
이게 뿌리가 날지 안 날지는 몰라도 이제 3일 됐네. 오해를 잘라가 수박 오해를 잘라가지고 뿌리가 나나 안 나나 이제 심어놨어. 요거 결과를 나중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 요거는 세 그루를 심어놨는데 뭐 싹이 나면 뿌리가 나가지고 살아나면은 좋은 아이디어고 뭐 모종값이 좀 절약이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언제 했냐면은 6월 지금 2일이니까 4일 됐어. 그러니까 5월 26일인가 7일인가, 아, 7일인가 이렇게 심어놓은 거예요. 이게 이제 이게 살아난다면 뿌리가 난 거니까 뭐 성공하면은 좋은 아이디어, 모종값이 안 들고 수박은 충분히 먹을 수 있죠. 지금 했어도. 자, 일단은 그렇게 하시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 어이.